안녕하십니까. 오월 육일 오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미국 증시가 상승했습니다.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고요. 그다음에 뉴욕이 이제 경제 정상화를 시작한다라는, 준비하고 있다라고 발표하면서 어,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여기에서 주요, 주로 상승한 업종은 여기 지수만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나스닥 내 대형 기술주들 위주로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어, 일단은 뉴욕이 쿠오모 뉴욕 주지사가 첫 번째로 건설이랑 제조, 두 번째로 소매랑 서비스, 세 번째로 식당이랑 호텔, 네 번째로 문화랑 예술, 이 순서대로 경제를 정상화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어, 경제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불었고요. 그래서 증시가 상승을 했고요. 또 이제 이런 경제 정상화는 유가 수요도 다시 올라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견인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 전망을 하면서 유가 또한 상승했습니다. 일단 원래 유가가 미국 시장이 개장하기 전에 한 오에서 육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있었는데, 뉴욕의 이런 경제 정상화 기대감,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한테 어, phase one, 무역합의 phase one 이행 차원에서 에너지랑 농산물 수입을 압박한 점, 이것도 어, 반영이 되면서 이십 달러를 회복을 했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형 기술주들 위주로 상승을 했고요. 이제 연준, 그렇지만 이제 연준 부의장이 상반기 내에는 경제가 불확실하다, 하반기에나 올라올 수 있다라고 언급하면서 장 막판에 차익 매물이 한 절반 정도, 어, 나왔습니다. 어, 이제 우리 시장까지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 우리 시장 이제 오늘 원래 월요일에 미국 증, 미국이랑 중국이랑 무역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다시 나오면서 상, 아, 하락을 했는데, 그것도 많이 빠졌죠. 이 퍼센트 넘게 빠졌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대중관세는 어, 최후의 보루고, 중국이 이 phase one을 이행을 한다면은 굳이 내가 먼저 이 phase one을 깨지 않겠다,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뭐 phase one 협의를 이행한다면 대중관세가 없다, 대중관세 굳이 부과하지 않을 거다, 추가 관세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일단 월요일에 우리 시장에 반영된 리스크는 어느 정도 해소가 좀 되는 모습입니다. 어, 대신에 중국이 좀 수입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하물며 콩 한쪽이라도 샀다라는 뭐 뉴스라도 나온다고, 나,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월요일에 빠졌던 부분은 분명히 회복하기 쉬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온라인 기반 매출 증가가 기대된다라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면서 특히 이제 뭐 무선 데이터나 뭐 데이터 트래픽 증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기대가 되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관련 기술주들, 관련 기술주들은 이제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파이브지 관련주, 아이티, 아이티 인프라 이제 이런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네트워크 관련주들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고, 또한 메모리 반도체 시장도 좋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프디에이가 이백여 건이, 한 이백십 건이 넘는, 어, 임상 계획이 있-, 임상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면서 또 이제 일 년 안에 치료자, 치료제, 빠르면 수개월, 늦어도 일 년 안에는 치료제를 구할 수 있을 것다라고 발표하면서, 어, 조금씩 이제 경제를 재개해서 원만하게 돌려놓고 이제 환자들한테는 치료제를 쓰는, 어, 이런 형태로 돌아가면서 좀 이제 경제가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가 좀 됐습니다. 어, 악재도 물론 있습니다. 악재는 이제 독일이 그 이씨비의 국채 매입 프로그램이라고 피에스피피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제 그 프로그램이 권한을 초과했다라는 파-, 헌법재판소 판결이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음, 어, 독일은 그 남유럽을 지원하기 위한 이 코로나 본드 조성에 더욱더 반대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유로존 리스크가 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은 조금 부정적입니다. 어, 일단은 미국의 그 달러 패권을 이어가기 위해서, 어, 견, 어, 견제하기 위해서 유로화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거꾸로 미국은 이 견제 세력을 없애기 위해서 이씨비에 엄청난 암덩어리를 심어 놓았던 것들이 조금씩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미국이 이씨비에 심었던 가장 큰 암이 그리스였죠. 이 그리스, 이 독일이 지금 이렇게 펀드 조성에 부정적인 것도 이 그리스로, 그리스를 한번 봤기 때문에 이렇게 부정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참 이 미국의 큰 그림 빅피처, 이 달러 패권을, 달러 패권을 위한 이 빅피처는 어디까지 그려져 있을지 좀 궁금하게 하는 모습, 어, 모양입니다. 아, 일단 이번 주 오늘은 뭐 미국 밤에, 오늘은 밤에 미국 취업자 변동이고 내일 우리 옵션 만기일입니다. 어, 여기에 맞춰서 또 시장 대응해야 될 것 같으니까, 음, 오늘 이제 쉬는 날 다 끝났습니다. 쉬는 날 다 끝났고, 어, 다시 우리도 이제 시장 참여에 대해서 정상화하고, 어, 열심히, 어, 투자하고, 어, 대응해가면서, 어, 시장 지금 조금 답보 상태에 있는데 그래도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잘 한번 전략 세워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제 오늘도 시장 잘 지켜보고 오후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